자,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연극의 매력, 연극의 이해 두 번째 시간인데, 연극을 도대체 왜 보러 갈까? 그 연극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업 목표, 생각 열기, 연극이 가진 매력, 정리. 이렇게. 수업 목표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연극이 가진 연극만의 매력을 이해할 수 있다. 네. 자, 생각 열기. 사람들은 왜 연극을 보러 가지 않을까? 멀고, 비싸고, 어렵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그런 이유가 있겠죠. <laughs> 그리고 반면에 또 사람들은 왜 그런 불편한 것들이 있는 연극을 굳이 시간까지 내면서 보러 갈까? 네. 아무래도 배우를 또 직접 볼 수 있기도 하고, 소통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네, 소통이 맞죠? 분위기 같은 것도 느낄 수 있고, 호흡도 느껴지고 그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연극이 가진 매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연극을 보러 가지 않는 이유 5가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보통 이런 이유로 안 볼 것 같아요. 보기 힘들거나, 멀다, 비싸다, 홍보가 안 된다, 재미없다, 어렵다, 이런 이유로 보기가 힘든데, 이해가 되는 게, 납득이 되는 게, 우리나라는 참 독특하게도 대학로라는 곳에 연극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밀집되어 있어요. 물론 기타 아트센터도 있고 지역마다 지역구가 운영하는 또 극장이나 이런 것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런 곳에서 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예술성이 더 두드러지는 작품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어렵죠. 어렵습니다. 또 데이트를 하기에는 글쎄요, 적합한 작품이 아무래도 상업성이 그래도 좀 두드러지는 대학로 쪽에 밀집되어 있지 않나 싶어요. 또 홍보가 영화에 비해서는 잘 안 되죠. 또 그 이유가 또 일단은 연극이란 건 매번 바뀌고 트렌드에 따라 사람도 바뀌고 연출도 바뀌고 하니까 상대적으로 물론 롱런하는 상업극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후기를 보고 괜찮다고 해서 갔는데 야, 이게 근데 배우의 컨디션에 따라 혹은 배우의 어떤 연기 스타일에 따라 재밌는 날이 있고 재미없는 날이 있네? 이렇게 돼버리면은 위험 부담이 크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확실히 영화보다는 할인을 받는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좀 비싸거나 부담되고, 굳이 또 시간까지 내서 영화관 같은 데는 가면은 이 시간대에 볼 수 있는 영화를 내가 골라서 보면 되지만, 연극이나 무대 예술은 한 1시간? 30분? 그쯤 전쯤에 가서 티켓팅을 하고, 자리에 앉으려고 대기를 하고, 그러고 나서 보고, 그럼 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또 기다리는 시간 하면서 꽤나 오랜 시간을 잡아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좀 연극을 보러 가지 않나, 보러 가지 않지 않나, 혹은 또 다른 무대 예술도 보러 가기 힘든 이유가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그래도 연극을 보는 사람들은 꾸준히 봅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 왜 연극을 보러 갈까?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시선의 차이가 있습니다. 영화는 기본적으로 감독이 카메라를 통해서 들여다본 우리네 세상이에요. 아무리 현실적이고 연기적인 부분에서도 또 리얼한 장면을 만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카메라라는 기계를 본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감독의 시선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보는 시선이랑 조금 달라요. 감독이 본 시선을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연극은 어쨌든 우리가 실제로 보는 그 두 눈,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 무대, 그 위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물론 그 작품 자체가 비현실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새로운 세상이란 거예요. 카메라라는 기계를 거치지 않고 나라는 내 눈, 진짜 내 눈, 내 눈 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새로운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런 차이가 있어요. 또 사건과 사고 발생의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 애기가 막 울고 있어요. 근데 울면서 이 콧물이 막 방울방울 막 이런 게 있네요. 이걸 보면은 우리는 재밌어요. 아, 우는데 왜 이렇게 울지? 하지만 이 어린 친구는 얼마나 서러워, 뭐 때문에 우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럽게 울고 있어요. 서럽게 울고 있답니다. 그래서 찰리 채플린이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삶의 혹은 어떤 이야기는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은 이게 희극이라고. 네. 그러니까 제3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이 치고받고 싸우고 이 사건을 해결하고 갈등을 겪고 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리고 결말은 또 어떻게 될까? 이거를 약간 관음의 상태라고 할까요? 그러면서 제4의 벽에서 보고 있는 거죠. 그런 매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사건과 사고의 이야기를 해보자면, 사건은 뭐 좋은 겁니다. 보기 좋은 거, 재밌는 거, 네, 재밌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고는 나쁜 겁니다. 뭐 자기가 뜻하지 않은 어떤 해프닝, 뭐 그걸 잘 넘겼다면은 해프닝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그걸 잘 못 넘겼다 하면은 진짜 큰 대형 사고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당사자는 죽겠어요, 사고가 나서. 근데 보는 사람은 그게 흥미진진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또 다른 개념의 사건과 사고가 있는데, 사람들은 어쨌든 그 사건들을 보러 갑니다. 재밌는 사건, 좋은 사건을 보기 위해서. 근데 사고는 이제 힘들죠, 보기가. 보기가 힘들 겁니다. 사고라고 한다면은 배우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겠고, 장치적인 부분, 무대적인 부분에서 미스가 있을 수도 있겠고, 물론 유능한 배우들, 훈련이 잘 된 배우들은 그걸 역이용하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안정성을 위해서는 뭐 상호간의 안전도 포함한 사고는 웬만하면 나면 안 되겠죠. 예. 그런데 사실 사고 한 번 없는 완전한 연극을 만드는 건 사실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제 같은 내용의 같은 배우가 공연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한 공연이 어제랑 똑같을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네. 왜냐면은 배우의 컨디션도 다를 수 있고, 무대가 조금 다르게 세팅되어 있을 수도 있고, 관객의 분위기가 좀 다를 수도 있고, 관객의 반응이 좀 다를 수도 있고, 기타 등등의 이유로 어제랑 비슷한 똑같은 공연을 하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사실 그 맛 때문에 보러 가는 것도 있어요. 같은 공연을 N차 공연이라고 하죠. 회전문이라고도 하는데 용어로. 어쨌든 봤던 거를 계속 보는 이유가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대 예술만 갖고 있는 매력. 영상은 매번 볼 때마다 똑같으니까. 어쨌든 이런 사건이 발생할지 혹은 사고가 발생할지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가서 보는 이런 것들이 흥미진진한 어떤 묘한 긴장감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즐기기 위해서 보러 가기도 한다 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는 소통입니다. 소통. 계속 그 쌤이 배우랑 관객 뭐 이런 것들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을 집중해서 이야기를 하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소통이 굉장히 연극을 보는 매력으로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무대 예술은 그래도 쌍방이 가능해요. 여기에서 쌍방의 소통이라고 한다면은 뭐 서로 진짜 리얼한 대사를 주고받는다, 대화를 나눈다의 개념이 아니라 분위기, 예, 감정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영상예술은 즉각적인 소통이 불가능하죠. 근데 무대 예술은 비교적 즉각적인 소통 및 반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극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돼요. 배우들도 더 힘내서 할 수 있고, 에너지가 좋으면 텐션도 올라가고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더 좋은 공연을 만들겠죠. 어떤 좋은 사건이 발생을 할 겁니다. 근데 상호 간의 어떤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배우의 연기가 좀 별로다. 뭐 컨디션이 안 좋았든 실제로 어떤 역량이 부족해서든 그렇다면은 배우는 점점 더 실수를 할 거고 그걸 본 관객들은 더 실망을 할 거고 텐션은 점점 더 낮아지고 어떤 사고의 연극, 별로 아, 돈 아까워, 내가 왜 이 돈을 주고 이 시간에 이런 걸 봐야 돼 하는 연극이 만들어지겠죠. 네. 물론 그거에 대한 요인이 배우나 관객 탓 외에 어떤 연출이나 내용적인 부분에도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그런 위험 부담이 없잖아 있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이고 어쨌든 그렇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좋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관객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 관객의 역할은 소통으로서 이루어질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어서 네, 얘기를 꺼낸 겁니다. 좋아요. 이제 이번 수업에 대해서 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네, 다른 예술에 없는 연극만의 매력이라고 한다면 현장성과 소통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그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다른 예술에는 없죠. 현장성과 소통, 무대 예술, 네, 연극. 아무래도 영상 예술에서는 이런 것을 느끼기가 힘들겠죠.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수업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